유월 삼일 토요일 가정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믿음이 없이는 찬양 함께 나누겠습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돈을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돈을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주를 찾는 자 반드시 만나리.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오늘 우리 가정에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보게 되고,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의에까지 이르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가장 먼저 드러내는 성경 인물은 누가 뭐래도 아브라함일 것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이 믿음은 과연 어디서부터 왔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더 깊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아브라함의 믿음은 하나님께서 만드셨다 해도 아니, 그것이 제대로 된 그 믿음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아버지 데라의 때부터 사실 우상숭배의 지역에서 살던 그 인물이었습니다. 그랬던 하나님께서 그 데라의 상황에서도 아브라함을 부르시어 믿음의 조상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땅으로 이주해 가시길 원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아브라함을 들어 그 우상숭배가 가득한 하란 땅을 떠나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땅으로 입성하게 됩니다. 그 땅으로 가는 모든 여정과 또 그 땅에 입성해서 지낸 모든 상황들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에게 부어주신 그 믿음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사실 본인이 하나님밖에 없이 이 믿음을 볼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해 있었던 것입니다. 자신이 아무것도 세상에 바랄 것 없는 중에 바라고 믿고 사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었던 이 믿음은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로서 이 세상의 피조물로 만드셨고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과 계속 소통할 수 있는 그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지만 죄로 인해서 그 믿음이 깨져버렸고 그 믿음을 회복하기 위한 그 귀한 은혜를 하나님께서 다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앞으로 믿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에 아브라함은 전적으로 잘 사용된 인물이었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도 이러한 믿음이 무엇인지, 무엇이 믿음을 이르게 하는 것인지 우리에게 잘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오늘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첫 번째는 바로 율법이 아닌 믿음의 원리로 하나님의 그 믿음에 이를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맺은 율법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율법으로 인해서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통한 이 믿음에 이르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믿음의 근원은 하나님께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음의 근원을 우리에게 알려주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는 그 백성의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죄를 깨닫게 해주는 이 원리만 제공할 뿐이지 구원에 이르는 것에는 이르지 못하게 합니다. 오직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율법은 죄를 깨닫는 역할만 해줄 뿐이지 결코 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이 율법을 사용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아브라함을 통해서 볼 수 있는 이 믿음의 원리는 혈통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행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유대 민족이 계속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확산되고 확산되고 하나님께서 예언의 말씀, 아브라함의 후손을 하늘과 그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게 하겠다라는 그 약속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혈통적인 유대인뿐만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모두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권세를 주셨다라는 것을, 또 오늘 본문을 통해서는 상속자가 되었다라는 것을 통해 우리가 이것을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은혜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언약의 상속자가 되었다라는 것을 오늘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직 혈통으로 되는 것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으로 이 귀한 구원에 이르는 믿음의 길을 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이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우리의 믿음 또한 보시는 그 하나님을 기뻐 찬양해야 될 것입니다. 결국 우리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으로 우리가 의롭게 될 수 있다는 이 하나님의 칭의에 놀랍게 구원함을 얻는 우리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의 믿음 하나하나가 오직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가능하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율법을 통해서도 아닌 또 혈통을 통해서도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 그 예수님의 믿는 믿음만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이 놀라운 은혜를 오늘 하루 깊이 감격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